제가 마우스를 좀 세게 쓰나 봐요. 얼마짜리를 사든 한 1년 정도 가거든요? 3, 4년 쓴다고요? 아니 이게 내가 진짜 세게 쓰는 건지 모르겠는데 마우스에 금이 가 있어요. 왜 내가 떨궜었나? 왜 금이 가 있는지 잘... <laughs> 마우스에 샷건 안 치죠. 내가 얼마나 소중히 다뤄주는데. 이거 내가 너무 세게 쓰나 봐. 만약에 여러분들 진짜 나가야 될 일이 있으면 따뜻하게 입으세요. 살찌면 껴입지 않아도 따뜻할 거예요. <laughs> 아니 그렇다고 추위를 안 타는 건 아니잖아요. 살쪘다고. 옷 대신 살 입을 거야? 살찌면은 더위는 더 느끼긴 하겠다. 추위는 좀 덜 느끼고. 벗을 수도 있냐고요? 운동화로 태워야지 이제 벗을 수 있어요. 제가 얼죽롱이거든요. 얼어 죽으면 안 되니까 롱패딩. <laughs> 10도 대면은 코트 입어도 되겠는데? <laughs> 그때 미세먼지 개심할 듯? 추위가 가니까 미세먼지가 오네. 싫다. <laughs> 이러지 마. 아, 꼭 둘 중 하나를 선택해야 되는 거야? 둘 다 싫어. 안 춥고 미세먼지도 없으면 안 돼? <laughs> 스튜디오에 가보면은 제 영상마다 좋아요, 싫어요 수의 비율을 볼 수가 있거든요. 근데 그 중에서 좀 싫어요를 <laughs> 많이 받은 영상이 있는데 진수만 맛없는 라면이 맞다. 이 영상 좋아요 54개인데 싫어요가 9개나 박힌 거야. 아니야, 나 진짜 싫어하지 않아요. 해명입니다. 티키타카한 거지. 어? 진짜 그렇게 싫어하지 않아. 그냥 내 돈 주고 안 사먹는다 이거지.